어. 파이팅. 오, 주먹이 진짜 많아.
쉬는 시간은 일 분으로 할까요? 삼십 초로 할까요? 뭐 삼십 초. 삼십 초로. 어. 자, 뭐 룰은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.
우와, 이거 뭐야?
제 신호만 잘 받아주시고 일단 인사하고 시작할게요.
어, 뭐야? 완전 맛있겠다.
힘을 하려 하지 말고, 나 사우스포잖아. 그렇지. 앞손 주면서 사이드로 잡아. 계속 앞으로 가지 말고. 네, 그때 제가 사우스포 상대할 때 많이 하라고 했던 거 있죠? 그걸로 타이밍 잡아봐요. 세게 치려 그러면 놓치니까 툭툭 빠르게 따닥. 아니, 지금 바로, 바로 바디 같은 거 들어갔어요.
아빠 여기 올라가고 있어?
막 들어가지 말고.
근데
네, 너무 빠지면 안 돼요. 빠지다가도 하나 심어줘야지. 그래야 얘가 막 못 들어온단 말이야. 그냥 빠지니까 어때? 이게 신났잖아 지금. 빵! 빠지다가 장전 장전 빵!
나 이거 전쟁 효과가 있어서
그렇지. 네. 세게 안 맞춰도 돼. 근데 하나씩 있어야 된다니까.
나 하고 있는
Feinting 주고. 어이, 너무 크다. 너무 크다.
지원 아래부터 시작하자. 아래부터.
지금 얘가 가드도 그렇고 헤드기어도 지금 얼굴 잘 안 들어가고 있어서 괜찮아. 배, 배 노려줘야지 이러면. 너무 얼굴로 가. 힘 빼고 힘 빼고 계속. 계속. 그렇지. 제가 끝까지 봐. 발 주고 있으면 안 되지. 자, 브레이크!
어, 이거 뭐야?
떨어졌다가 바로. 브레이크는 바로 하면 돼요. 인사 따로 하지 말고.
네, 알겠습니다.
왜 점프해?
하나만 치지 말고.
다시 해?
크게 치라 이러잖아. 아니야. 톡, 톡, 톡 세 개씩 던지라고. 쓱박하고 두 개씩 더 쳐봐. 해봐. 쓱바바바. 그렇지. 아이.
어, 잘한다, 완전.
뭔 말인지 이해되지? 그냥 두세 개 던지면 하나씩 더 걸린다고. 가드 올리고, 가드 올려.
지원아 가드 올리고.
완전 잘해.
One body. 방금처럼 똑같이 one body. 아이, body 임마. 상대 가드 얼굴에 있는데 얼굴 왜 쳐? Body.
어, 무슨 소리야? 삐, 삐.
One body. 지원아, one body. 아이, 말 안 들을래? One body.
봐봐, 아빠 친구잖아.
보고 쳐야지. One body.
원 body.
아빠랑
너 body가 거기 있어 임마.
아빠랑 해본 적 있어?
One body. 그렇지.
오케이.
그렇지. 빼! 빨리 빼! 도망가! 힘에서 밀리잖아. 도망가! 자, 싸! 와.
괜찮은.
와. 젊어가지고 지금.
나도 할 수 있어.
이게 지금 형님이 지금 막. 호크요?
어떻게
지금 힘이 내 우위가 있잖아요.
어떻게 알아?
얘가 지금 젊으니까 체력적인 우위가 있단 말이에요.
뻗어야 이 손이랑 안 붙어서 밀고 있지만 말고 막 뻗어야 두 개 다 안 뻗고 이를 두 개
그러면 내 우위에서 놀아야지 얘 우위에서 놀라 그러면 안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사람마다 강점과 단점이 있잖아요. 그럼 내 걸로 유도를 해야지 왜 자꾸 쟤한테 놀아주는 거야?
네 개째.
물론 이제 형님이 애니까 이제 내가 그걸 갖다 박을 수 없는 거 알아. 알지만 제가 때린다고 막 계속 받아주고 체력 싸움을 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아, 자, 삼십 초 맞춰서 할게요.
오케이, 시작하겠습니다.
자, 호흡하고. 자, 지금 우리 일 분 쉬고 이 분 삼십 초 하는 거예요.
목부터 돌려줄게요.
자, 마지막. 자, 박스.
야, 야,
반대.
자, 침착하게. 자, 지금 동작 커진다. 치고 빠지고. 그렇지. 그렇지. 치고 빠지고. 침착하게.
좋아.
에이, 그러면 체력 싸움이라니까. 이러면 일 분 있다가 맞는 거예요.
야,
자, 봐야지. 그렇지. 어, 스팍 좋았어. 자, 스탑! 떨어졌다가 중앙으로 오세요.
이거 뭐야?
자,
아, 내가 가방 올려 올려봐.
팔꿈치 한번 당길게요.
됐어?
딱
자, 다시 박스!
쭉 늘려보겠습니다. 반대.
자, 바로 넘어간다. 훅. 에이, 너무 얼굴로만 가잖아. 형은 다 이거 살짝 숙였는데 너 다 빗나가잖아. 그 상대 숙이는 거 알았으면 하나씩 올려줘야지. 해봐. One upper.
어깨 돌려보겠습니다.
어이, 바로 내려면 또 걸린다. One body. 얼굴 가드만 있잖아. One body.
반대.
이속이 얼마나 걸리면
허리 돌려볼게요.
계속 하세요. 계속 하세요. 계속 밀지 말고. 힘들어. 뻗어야지.
반대.
이거 미는 거 반칙이야. 뻗어야지.
일 분도 아니야? 아빠 이거 뭐야?
무릎 펴고 쭉 내려가겠습니다.
지금 아래 위, 아래 위, 아래 위, 아래 위, 아래 주고. 힘들어도 해야 돼. 힘든 티 내면 안 되지.
허리 잡고 뒤로.
지현아, body는 왜 안 주냐.
무릎 돌려보겠습니다.
바디를 확실하게 줘야지.
반대.
손만 내민다고 바디가 아니지. 얼굴보다 몸이 안쪽에 있잖아.
오른발 더.
그럼 더 깊게 들어가야지. 지금 헛손질만 하잖아. 손만 위치만 높이만 봐주고.
반대.
일단 상황 삼십 초, 십오 초 맞아, 십오 초.
오른발 길게.
자, 가드 올려, 가드 올려, 주하나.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
카운터 쑥.
때려, 때려.
반대.
받아주지 말고 때려. 에이, 또 얼굴로만 가. 싹.
뿔에 앉아주시고 팔꿈치 무릎 올리면서.